안녕하세요. 자, 오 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빈기를 냅두고 갔으니까 붙이고 빠지고, 자, 축이 유리하니까 끊고 단수 쳐서 잡겠습니다. 하나 빠져둘 걸 그랬나? 자, 여기서는 그냥 협공해서 삼삼 파이고, 설마 뛰진 않겠죠 여기서. 와, 진짜 뛰어? 음, 그렇게 상대방 집이 커 보이면 두렵습니까? 이거는 오히려 백이 몰리는 그림이라 더 두려울 것 같은데. 음, 이거 여기 치받으면은 백의 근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상대 그 저한테 큰 모양은 안 줬지만 전체가 몰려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오히려 더 손해 아닙니까? 자, 이거는 그냥 아예 노골적으로 막고, 어차피 얘는 한 집도 없으니까 계속 바깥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럼 이쪽에 모양은 안 좋지만 이제 계속 이제부터 시달림을 받아야죠. 이게 시달림을 받으면은 뭐 이쪽은 자연스럽게 뭐 제 집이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자, 자연스럽게 그냥 물 흐르듯이. 음. 자, 여기서 이런 거 또 압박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이거 들여다보고만 한 칸 떼어서 두겠죠. 그럼 뭔가 강수 없습니까? 강수는 없나? 이런 걸 붙여서 최대한 상대를 좀 어렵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최대한 어렵게 그냥 잡아야 되나? 젖히면은 이게 그래도 제일 어렵겠죠, 상대 입장에선. 내가 상대다라고 하면 아 여기 두면은 치고 또 받아야 되네, 이런 이제 귀차니즘을 주는 거지. 그럼 또 귀중한 선수를 또 뺏기네, 이런 감정을 심어주는 거죠. 만약에 이제 단수치, 뭐야 형 그건 좀 선을 넘은 것 같은데. 자, 일단 압박. 일단 압박. 뭐 잡기야 당연히 어렵겠지만 압박하는 거죠 그냥. 뭐 이런 거 붙이고 뭐 치받고 빠지게 되면은 뭐 잡기는 좀 힘든 형태인데, 이쪽 뭐 이쪽 먼저 또 붙이고 뭐 빠지면서 또 적극적으로 가면 되죠. 아 근데 이거는 저도 이렇게 막아버리죠. 먼저 붙인 게 아니라서 이거는 치고 이 단 끊으면 뒤에서 돌려친 다음에 이거 주랭랑. 어, 이거는 잡혔는데? 그러니까 형 앞에서 왜 손 뺐어? 이러면 자동으로 잡혔죠. 얘는 살 궁도가 아니죠. 자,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한 판 더 두자고 하니까 한 판 더 두겠습니다.
배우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판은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이 허탈한가 봅니다. 음, 다리를 쫙 굳혀버려요. 밀고 한 칸. 아, 이거는 이거 안 봤죠, 이거는. 지금은 갈라침을 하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갈라침 아니면 삼삼인데 삼삼은 삼삼도 충분히 가능해요. 이쪽이 좀 비어 있으니까. 근데 내가 상대라 그러면 이런 게 더 싫지 않을까요? <laughs> 바둑은 또 심리전이니까 여러분.
그렇게 둔다. 그렇게 둔다. 뭐 손을 빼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손 빼고 걸쳐서 이쪽은 그냥 끄는 쪽으로 잡겠다라는 뜻이고요. 계속 거길라. 이거 두고 찌르, 이거 둔다. 치고. 음, 여기를 갈까? 이거 가면 자, 되게 엷어 보이죠? <laughs> 엄청 허술한 행마처럼 보이잖아 이게. 그냥 끄는 쪽으로 무조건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끄는 쪽으로 잡겠다. 속 편하게. 뭐 상대가 한 판 더 두자고 해서 두긴 하는데 아마 벌써부터 좀 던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이러면 또 손 빼지. 이러면 또 손 뺍니다. 지금 여기 하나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돌을 갖다 놓고 있네. 계속 손 빼는 겁니다. 알아서 하라 그러는 거지. 이쪽을 끊으면 무조건 잡고요. 여기를 끊으면 또 손 뺄 거야. 계속 손 뺍니다. 다시 두면 달라지냐. 자, 여기서 뭐 모양을 잡는다 그러면 하변 이런 데 어딘가 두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상변 어딘가. 하나의 응수타진을 했군요. 자, 늘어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갈라쳐서. 요쪽에 돌이 있으면 여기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돌이 없는데 여기를 둔다? 욕심 아닙니까? 자, 밀고 하변 공격해 봐라. 계속 얘기하는 거죠. 오, 삭감을 들어왔어. 음... 자, 일단 씌워서 이거 밀, 밑으로 밀고 뭐 어떻게 집 짓는 건 너무 별거 없잖아요. 안 그래도 여기도 아직 좀 불확실한 형태인데 지금은 그냥 세전머리 두드리는 형태로 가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 단을 젖혀서 두는 게 있고 아니면 손을 뺄 수도 있고요. 어딜 놔야 될까? 축이, 축은 제가 유리하니까 자, 이 단 젖히고 늘면 이제 급소 날아갑니다. 오, 의미가 있는 순간? 어차피 받아야 되는데. 엥? 그렇게 받아? 그렇게 받는다. 그렇게 받아? 살짝 고민되네요. 이거를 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두겠는데 중앙을 두텁게 이어야 되나? 딱히 행마가 보이지가 <laughs> 않습니다. 아, 이거 그냥 늘기에는 뭔가 행마가 너무 좀 촌스러운 느낌인데. 그래도 여기 늘어야 된, 됩니까? 뭔가 한 칸이나 젖히는 수는 좀 별로 같고 일단 가장 튼튼한 수를 둡니다. 이제 여기 막히면 안 되니까 뭐 이거 밀던가 해야죠. 믿고 아, 뭐 한 칸 정도 뛰어나가는 게 보통의 진행이라고 보여지고요. 여기를 저도 하나 이어놔야 될 것 같아. 만약에 상대가 받으면 어, 요거 하나 이어서 다음에 이제 젖혀서 두는 수가 있죠. 요게 집으로도 크고 짭짤합니다.
안 놓나? 안 두면 바로 이거 갑니다. 어딜 두든 여길 갑니다. 어? 아, 그거 살짝 애매한데? 아, 이거 가야지. 어, 얼마나 큰 자리인데 저희가. 받아줬네. 그러면 자, 이거 뭐 귀로 받아봐야 몇 집 안 되니까. <clears throat> 받아봐야 뭐 몇 집 됩니까 그게. 참 이게 좀 엷은가? 행마가? 구자를 가면 이렇게 받는다. 어? 에이 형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자체적인 궁도가 나오지가 않죠. 일단 입구자는 째고 봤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일단 부분적으로는 잡혔습니다. 음, 그딴 거는 그냥 이쪽에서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뭐 포기한 겁니까? 하나 치받아서 뛰어나가면서 일단은 여기 상변 쪽 흑돌 아직 못 살아있으니까. 어, 이거는 뭐 은근슬쩍 여기 끼워가는 수 좀 신경 써라 이건데 겁이 하나도 안 납니다. <laughs> 아하, 그렇게 이 귀 쪽에 뭔가 맛을 노리면서 다음 행마를 결정하겠다. 그런 건가. 오케이. 근데 이제 이거 끊었을 때 이런 행마를 해도 되잖아요, 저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뭐 단수 치고 밀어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
<clears throat> 자, 일단 간보기. 이거는 이제 반대로 흑 여기 젖히고 막을 때 요렇게 젖혀가는 뒷맛도 좀 있고요. 아니면 이거 젖히고 요렇게 호구나 있는 게 더 선수니까 역으로 아주 얍삽하게 한 거죠, 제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거 살리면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뭐 요새 나오는 뭐 인공지능 틱한 행마로 살려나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행마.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어딜 놔야지 좀 깔끔한 모양이 나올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쪽에 이제 건너붙이는 뒷맛 이런 게 좀 있어요.
여덟, 아홉, 열.
나와 끊는 것도 있고.
두 번 남았습니다.
흑이 일단 일감은 이런 데 놔야 되긴 하는데 이런 데를 놓는 거는 이제 계속해서 공격을 해야 되기, 해야 되는 이유 같은 거죠. 어? 요 너무 너무 그 <laughs> 화가 느껴지는 수인데 이건? 야, 그, 그렇게까지 세게 둡니까? 상대가 지금 좀 뿔이 난 것 같죠, 느낌이. 그러니까 첫 판에 원체 단면국이 나와가지고 상대 입장에서는 지금 뿔이 좀 이, 나긴 났거든요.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하나 밀어서 <clears throat> 응수타진 날라갑니다. 첫 판에 육십칠 수만 해줘가지고 지금 상대가 뿔이 좀 났거든. 이거는 바로 끊어서 갑니다. 이쪽을 저도 정리를 안 해놓는 거죠. 여기서 싸우겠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거는 이거 끼울 수가 없죠. 일로 두고 두니까. 자, 이거 다음에 여기 나와 끊는 수 있으니까 받아라 이건데 받아도 됩니다. 솔직히. 받고 끼우면 치고, 아, 받는 건 좀 그런가? 자, 안 받아. 그거 뭐 그냥 뚫려버리지 뭐.
하나, 둘,
자, 어디로 끊을 거냐 물어보는 거죠. 이걸 끊으면 아, 그렇게 이건 딱 두 점 먹겠다 이건데, 자, 이거는 그냥 줍니다. 그거 정도는 잡아야죠. 이거 두 점. 안 잡으면은 단수 치고 이렇게 잡힙니다. 다시. 그냥 치고 씌워도 되고. 근데 흑이 지금 잡는 모양이 되게 별로예요. 아! <laughs> 안 잡아? 어차피 저도 지금 이거 둘 시간 없지 않느냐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그 정도는 인정해 주겠습니다. 설마 또 뛰면은 그때는 저도 진짜 이거 갈 수도 있어요. 이거 이거는 갈까? 당장 붙이면 좀 근데 되게 좀 답답하긴 하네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어디 보자.
두 번 남았습니다.
음. 아, 이건 가자. 기세다. 이런 건 기세죠. 어, 이거는 땡 잡았네. 상대가 장문 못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버티는 수는 늘고 때릴 때 이쪽을 붙여오는 건데, 그럼 저도 이런 데 코 붙여서 가려고 했거든요. 이거는 아예 제가 자체적으로 이 한 점을 잡고 사는 모양이 나와서는 흑이 좀 낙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이번 또 그쪽이야. 아, 오늘 바쁘네. 오늘 뭐 바빠요 지금. 일단 붙여서 살짝 헷갈리게 또 만들어주고, 뭐 치받을 거냐 여기 둘 거냐 뭐 여기로 넣을 거냐 숙제를 던져주는 거죠. 그 지금 문제는 얘, 얘는 지금 괜찮냐 이거지. 얘는 이거 찌르고 들여다보고 뭐 이런 식으로 봉쇄하는 그림 만들면 흑이 좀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자, 여기 치는 수 있습니다. 어, 요건 이, 이 단수 thank you 아닌가? 그 다음에 이거 치고 두면 이제 빠지는 수 된다 이건데, 음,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먼저 젖힌 수가 저도 일단 준비되어 있는 수죠. 아, 아 그렇게 그렇게까지 꼭 잡으러 와야 돼? 단수 치고 둔다. 자, 하나 밀어서 이거 치면 안 받습니다. 이거 치면 변신이고, 지금 여기는 이걸 끊었을 때 일로 치면 여길 치는 수가 있죠. 그럼 이걸 놔야 되는데 빠지면 밀면 이게 선수니까 가만히 밀어서 어, 이거는 안 받습니다. 그럼 또 아주 또 얄밉게 타개가 됐네. 어떡하냐. 상대가 아주 그냥 우라통이 터질 것 같은데. 공격하는 거마다 지금 아, 요렇게 상대가 또 돌을 걷었습니다. 아, 이번엔 또 두자고는 안 하네요. 음. 자, 우선은 간단하게 두 번째 판만 복기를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기 날일자 뭐 둘 수는 있는데 둘 수 있어. 좋은 자리예요. 근데 그냥 이런 식으로 아예 밀어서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었어요. 이거 두면 이제 젖혀서 이거 두고 치고 빠지면서 뭐 이런 식으로 막 모양을 갖춰갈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그냥 미는 거에 비해서 약간 느슨한 행마니까 백이 당장은 안 받아주는 그림이고, 이거 찌르고 이제 붙였는데 이게 이제 그냥 붙이면은 이거하고 변신할까봐 여길 먼저 찌른 거거든요. 이제 지금 찌르면 저도 여길 젖혀버리니까. 그래서 상대가 지금 이걸 먼저 찌르고 이제 붙여서 둔 건데, 이제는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이제 요 빠진 수가 있으니까 잡히거든요, 백이.
근데 저도 이제 손 빼버렸지. 그냥 끄는 쪽으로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손 빼고. 요 요거 물론 뭐 나쁘지 않은 자리예요 지금도. 반대로 이제 백이 이런 데 오면은 뭐 이런 데나 이런 데 이제 밀고 오면은 두터운 자리는 맞는데 뭔가 여기가 좀 허해서 근데 뭐 충분히 둘 수는 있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이제 두터운 자리고. 삭감을 이제 어깨 짚음으로 약간 좀 깊, 깊게 좀 들어온 느낌도 없지 않아 좀 있어요. 제가 만약에 흑이다라고 하면은 음... 일단 이쪽을 먼저 좀 압박을 갔을 것 같아. 하변 쪽에 백돌 먼저. 뭐, 뭐 잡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하게 압박. 그러니까 어떻게 둘 거냐에 따라서 다음 행마를 정하겠다는 얘기죠. 흑, 흑이. 일단 상대방 집이 좀 커 보여서 바로 들어왔는데 모양이 그렇게 썩 좋은 형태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대신 이쪽에 백이 또 두터워졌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때는 제가, 제가 봤을 때 빠지는 게 아니라 기세상 여기 이런 데 와야 되지 않나요? 기세라 같은데 이거는? 이거랑 이거랑 이제 맛보기성으로 좀 보고 이때도 그냥 막은 게 거의 뭐 패착 수준이고 일단 나가야죠 여기는. 일단 나가서 뭔가를 좀 백의 엷음을 좀 봤어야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날일자 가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때가 근데 여기까지는 선수인데 이게 막상 자, 잡으러 가는 경우가 또 나오거든요. 근데 그냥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붙이는 수가 선수니까 요렇게 이제 껴붙이면은 그냥은 안 잡, 안 잡힙니다. 패 그림 나오는 거죠. 백도 이렇게까지 굳이 잡으러 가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저는 이제 어떻게 두려고 그랬냐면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 호구나 뭐 있거나 하겠죠. 만약 여기 막으면은 이때는 그냥 중앙을 먼저 뛰어서 요런 거 선수 하나 하고 중앙을 뛰면서 천천히 갔을 것 같아요. 우상귀는 아직까지 잡으러 가는 맛이 있다라는 걸로 그냥 만족을 하는 거죠. 붙여서 잡으러 가는 걸로. 패맛이 남았다. 요 정도. 근데 이게 이렇게 두면 되니까 이제는 뭐 이런 거 할 의미가 없어요. 그냥 자체적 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바로 잡혀버립니다. 돌이 하나 있냐 없냐의 차이가 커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거 잡혀가지고는 이제 더 이상 그러니까 진짜 하, 이 우상귀 같이 이렇게 그냥 생으로 잡혀버리면 하변을 통으로 다 먹어야 됩니다.
하변을 통으로 다 먹어도 장담할 수 없는 승부가 될 텐데 그래도 확률은 꽤 높아지겠죠, 이거 다 먹으면. 근데 백이 진짜 말 그대로 이게 다 먹혀야 돼. 크게 박스 형태로. 근데 조금만 활용당하거나 해도 완전 얘기가 달라지니까. 이게 우상귀에서 너무 망해, 그냥 순식간에 저게 그냥 잡혀가지고는 저 이거는 승부가 안 되죠. 이게 가만히 냅둬도 저런 모양 안 나옵니다. 가만히 냅둬서 백이 다음에 한 수 둔다라고 해도 실전처럼 저런 집 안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더 견고해졌어. 뭔가 잡혀서. 이래가지고는 승부가 안 된다고 봐야죠. 자, 그럼 이렇게 오 단전 두 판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